문예지 십 호에 부친다. 금천 장우익. 열은 시작을 돌아보는 기점이며 다음을 위한 토대가 되니 기쁨이 실로 크다 하겠다. 서툼으로 인한 미련, 미련이 재촉하는 달굼의 시간들, 열이 되고 백이 되고 천이 되고 만민이 됨은 모두의 숙원이며 자랑이며 목표이며 소망일지니 문학인의 요람, 열린 등용문의 문예지 유성, 창끝같이 날카로운 기치와 결기로 창창한 하늘을 찌르리라. 오늘을 기려 영원하길 축원한다.